햇고추, 건고추 막 가지고 더 옵니다. 제가 화근이에요. 여기는 전국 최대 고추 공판장 서안동 농협입니다. 건고추는 열한 시부터 경매하고 홍고추는 열 시부터 경매합니다. 오늘 경매 가격은 홍고추는 최고가가 삼천오십 원, 최저가가 천팔백 원입니다. 화근은 최고가가 만 이천백이십 원, 최저가는 구천삼백육십 원입니다. 근데 화근 중에 손곡무 꼭다리 손으로 딴 것 만 사천이백 원이 최고가이고 최저가는 칠천오백오십 원입니다. 그리고 화근 손곡무 중에 하우스는 만 오천이백사십 원, 최저가는 만 오백칠십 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 근 육백 그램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경매 가격입니다. 여러분 도매 가격이 아니에요. 그래서 상인들이 이걸 낙찰을 받아 가지고 자기 이윤을 붙여 가지고 그렇게 소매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옆에 가면은 신시장이라고 있어요. 아주 큰 재래시장인데 여기에 농민들이 직접 고추를 가지고 나와서 팝니다. 그 얼마에 파는지 한번 살펴보고, 또 오늘은 여러분들 여기저기 다니지 않아도 전국에 있는 모든 시장 소도매 고추 시세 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보면 여러분들 집에서라든지 여러분들 현재 폰 보고 계시죠? 여러분들 직접 거기서 다 알 수가 있어요. 전통시장 오일장 가격까지 다 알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전국 최대 고추공판장 옆에 있는 신시장, 여기에는 농민들이 얼마에 가지고 나와서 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중앙 신시장 앞에 공영주차장 앞에 할매가 직접 이거 고추 여러분들 직접 이거 이 따가 와가지고 이거 말라가 팝니다. 열 건씩 담으나 할매가 열 건 맞지요? 네. 얼마입니까? 만 오천 원이랍니다. 만 오천 원. 다른 데는 여러분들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하는데 이게 제일 싸다 보이. 여보세요. 중앙신시장 앞에 여기 여기 주차장 앞에 할매가 맨날 요 장날마다 팝니다. 여기 요 오마 또 어느를 해줍니다. 요 싸게 어, 만 오천 원 캐도 천 원 깎아줄 수도 있어요. 우리 할매가. 자, 고추 가격 여러분들 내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도 많이 갖다 놨네요.
의성 고추 마늘.
의, 의성 고추 마늘. 아, 조심. 자, 요, 요, 요 중앙 신시장 앞에 요 주차장 앞에 나오면 요 할매 팝니다. 요 홍고추도 파네. 할매 홍고추 요거 얼마입니까?
삼천 원.
삼천 원. 이야, 그저다 그저. 이더본데 농사 지어가지고 여러분들 삼천 원 같으면 그저지.
자, 마늘도 있고, 마늘은 이거 의성 마늘이네. 육종 마늘, 그죠?
네.
얼마입니까?
그거 사만 원, 이만 원, 저 끝에 거는 만 원.
사만 원. 저, 저쪽 거는 이만 원. 이야, 저 끝에 거는 또 잘다고 만 원이랍니다. 만 원. 자, 만 원. 이야, 공짜다. 자, 여러분들 고추 보세요. 고추. 고추 만 오천 원에 이마이 좋은 고추가 어디 있습니까? 전국에 지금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합니다. 할머니 햇고추 맞지요? 맞다잖아요. 많이 파세. 내 선전 잘해드릴게. 아, 아침에, 미, 아, 미안하구만. 아, 아침에 내 선전 많이 해드릴게. 예, 예, 예.
조끼, 조끼 있는 것도 만 삼천오백 원 나가는데.
이, 이 어른은 항상 씻어가 말라오더라고요. 자, 오늘 고추 한번 보겠습니다. 할배 허락도 안 받고 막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고추 한번 보세요. 세척해서 이 꼭지를 따면 요렇게 잘 나옵니다. 어른 요거 어, 얼마입니까? 한 근에
한 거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지난장하고 똑같네요. 자, 여러분들 요거 꼭지 고추 따면서 꼭지를 딱 따버리면 여기 막이 찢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세척하면 물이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은 씻어버리면 요렇게 깨끗하게 안 나오고 시커멓게 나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 이 어른은 직접 농사 지어 가지고 이렇게 장날마다 몇 개 가 나옵니다. 몇 개 가 나오는데 열 건씩 담아 놨어요. 어, 아주 고추 보세요. 고추가 너무 좋습니다. 택배를 안 한다고 그래요. 이 어른이. 제가 이 고추 가격 올리면은 택배 전화번호 달라고 하는데 연세가 많으셔 가지고 택배를 안 한답니다. 요 깨끗하잖아요. 보면은 막 헐겋고 막 어, 쭈글쭈글하고 그러면 여러분들 그거 원래가 아닐 수가 있어요. 이 농, 특히 장사꾼들은 막 작년 거 막 섞어 나오고 나쁜 놈들은 중국산 막 섞어 나옵니다. 요런 걸 여러분 구입, 구입하셔야 돼요. 보세요. 깨끗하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장 와보면 여기 어르신 자주 뵙는데 하도 깨끗해가 아는 분들에게 이거 소개시켜 줍니다. 이거 이 집 거는 깨끗하잖아요. 보세요. 요렇게 나와야 정상입니다. 자, 우리 어르신 농사 지어 가지고 이렇게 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장마다 이래 보면 몇, 몇 포대씩 이렇게 가지고 나와요. 몇 포대씩 이렇게 가지고 나와요. 여기 어르신이 직접 하고 계십니다. 자, 좋은 거 있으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전국 최대 고추공판장.
아이고, 오랜만이시다.
아이고, 우, 우, 우리, 우리 사장님 내 딱 알아보네. 한량 나그네.
예, 알지. 내 유튜브 다 팔았지.
아, 와, 고추가 없노?
이백 근.
벌써로.
예.
하다, 와, 사장님 저쪽을 옮겨놨네.
예.
저거 와저라노, 저거 오일장을.
아, 시장을 저러 옮겨가 우리 데모하잖아, 맨날.
아, 아니, 일로 해야 되지.
그래. 그,
아, 내 오늘 그 사장님 내 고추 촬영하려고 왔더니 이거 뭐 고추 다 팔아뿐네.
예. 아, 이래, 요, 딱 이백 근가 팔았어.
이, 이백 근 가면 다, 다, 요새 한 건 얼마 합니까, 좋은 거?
나는 만 사천 원, 경양고추는 만 팔천 원.
너무 싸게 판다. 만 사천 원에 먹어, 지금.
지금 내리,
고추금 좀 내리십니까?
내리고 있어.
지금 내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고추 사장님이, 어, 고추금이 지금 조금씩 내리고 있답니다. 어, 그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장에 나오시죠?
예, 계속 와. 다음 장에 갖고 오라 그래.
아, 나 참.
여, 여 오라 그래.
아, 내 여서 팔아줘야 되는데, 이거 고추 뭐 다 팔아보고 뭐.
내가 그, 우리 와이프도 구독 누르, 나 눌렸다니까.
어. 이야, 우리 제 구독자, 우리, 우리 사장님이 고추 오늘 이백 근 다 팔아봤답니다. 아, 참나, 그 팔아줘야 되는데, 그, 참.
다음 장에도 오라, 다음 장에도 오라 그래.
다음 장에. 아, 참.
오일 하나 됐어.
고맙습니다. 오이무락 줍니다.
예.
제가 오이 대본 한량 나겠네, 캐봅니다.
그래, 아이고, 내가 보는 거야.
제가 대형 유튜버 아닙니까?
맞아요.
제가 고추 올려보면 아마 다 팔아줘 봅니다.
정성하고 맞아.
맞아요. 아, 뭐야, 뭐, 많이 갖다 놨네요.
예, 오늘 뭐 다, 다 팔았어요. 양, 양파는 다 팔고, 마늘도 좀 많이 팔고, 뭐, 사과도 오늘 많이 팔았어.
사과, 사과 볼수록 핵이 나오네요.
홍로, 홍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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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지고 저거라 그러잖아, 사람들이.
홍로, 어, 미얀마.
미얀마라 그러잖아, 미얀마, 미, 미얀마 친한 거예.
맞아요.
감자, 고구마, 뭐. 나는 파는 게 다 있어요.
아유,
양파만 다 팔고, 고추하고, 고추 나쁜 거.
열두 시도 안 됐는데 사장님은 뭐 다 팔아뿐네. 이거 뭐,
아, 원래 장이 열두 시 끝나봐야 겨우잖아.
뭐 물건을 좋아하네. 금방 팔아뿐네. 물건 좋고 싸게 좋고 작년에도 그렇다네.
예.
아유, 참.
작년에 저 안에 때 찍었잖아. 그래가지고.
맞아요. 안 그랬는데 글로 갈라고 지금 일로 가고 있는데 여기 딱 계시네. 절로 한 갔다 올게요.
예, 갔다 오고.
아, 또 우리 구독자 찐찐 사장님. <laughs> 할매, 많이 파세. 어라. 아이고, 고추 좋다, 이거. 여러분, 만 칠천 원. 고추가 요, 요렇게 돼야 됩니다. 요 반, 반질반질하게 해가지고, 요렇게 돼야 요거 고추 빻으면 색깔이 잘 나와요. 희덕스레 한 거는 그거는 작년 건지도 모릅니다. 요거 아주 고추 좋아요. 요거 보세요. 사장님 겁니까? 아니, 누, 누 거길래 주인도 없이 이랬노? 이런 고추를 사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집에서 전국에 있는 모든 시장 고추 소도매 가격 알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에 농산물 가격 정보 치시고 엔터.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품목별 농산물 유통정보라고 나오죠. 요거 클릭. 자, 여기 보시면은 대형마트, 전통시장 등에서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가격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고추는 채소류예요. 이거 채소류뿐만 아니라 특용작물, 과일류, 축산물, 수산물 다 나옵니다. 우리는 지금 고추를 봐야 되니까 채소류에 들어갑니다. 채소류 클릭. 그러면 채소 종류가 배추, 양배추, 브로콜리 뭐 여러 가지잖아요. 상추. 고추를 찾는 거예요. 자, 건고추 여 나오죠. 우리가 지금 건고추 신경 쓰니까 건고추를 누르니까 화근, 해산화근, 또 양근, 해산양근 이렇게 나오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화근은 벌크로 말린 겁니다. 그러면 해산화근은 뭐냐 하면 올해 고추로 벌크로 말린 거예요. 그러니까 화근은 작년 거다 그 말이죠. 자, 양근은 뭐냐? 태양초예요. 해산양근은 올해 고추로 만든 태양초예요. 그러면 그냥 양근은 작년 태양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산화근 올해 고추로 벌크로 말린 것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옆에 보면은 조회하기가 있죠. 조회하기 클릭. 이렇게 하면은 이제 쭉 다 나옵니다. 자, 단위는 육백 그램, 건고추 육백 그램 한 근, 한 근입니다. 자, 일 일 전, 삼 일 전, 사 일 전, 오 일 전 이렇게 쭉 나오죠. 가격이 일 일 전, 삼 일 전, 사 일 전, 오 일 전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일 일 전 팔월 십육일 날은 있는데 팔월 십오일은 없어요. 여기는 팔월 십사일이죠. 왜 없느냐 하면은 공휴일은 안 합니다. 팔월 십오일이 광복절이잖아요. 그리고 토요일하고 주일도 안 합니다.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만 합니다. 자, 일 일 전 거 이렇게 보니까 건고추, 햇산화근 이렇게 쭉 이제 평균, 평균은 한 근에 만 구천백이십일 원, 삼 일 전은 만 팔천사백오십팔 원, 사 일 전은 만 팔천육백구십칠 원 이렇게 나오죠. 자, 최고 가격도 나옵니다. 최고 가격 이만 사천오백 원 하루 전에, 최저 만 오천 원 한 근에. 그 제일 나, 그 고추가 낮은 것은 만 오천 원하고 제일 좋은 거는 이만 사천오백 원 한다 그 말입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보세요. 소매 가격이에요. 소매 가격. 여러분들이 시장에 가서 살 수 있는 가격이에요. 건고추, 해산화건, 원래 고추로 벌크로 말린 것. 단위는 육백 그램 한 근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지역별로 여러분들 서울 계신 분들은 서울 거 보시면 돼요. 서울에 여기 보니까 경동시장, 경동시장 하루 전에는 제일 좋은 것이 한 근에 만 팔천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만 팔천 원. 자, 삼 일 전에도 만 팔천 원, 사 일 전에도 만 팔천 원. 경동시장은 한 근에 제일 좋은 거 고추가 만 팔천 원이다. 여기 쭉 보, 보시면 나옵니다. 다. 어, 뭐, 부산 사시는 분들은 요 부산 거 보면 되는 거예요. 부산 부전시장, 부전시, 부전시장에서 제일 좋은 고추는 어, 하루 전에는 만 구천칠백 원을 했다. 이렇게 나오죠. 대구 계신 분들은 요 대구 나오잖아요. 대구 칠성시장 제일 좋은 거는 만 오천이백 원이다. 이렇게 나오죠. 인천, 인천 사시는 분들 현대시장 만 오천오백 원이다. 그러니까 서울이 좀 세네요. 이렇게 보니까. 그죠? 자, 여러분들 울산 계신 분들은 울산 거 신정시장 거 보시면 됩니다. 자, 수원 계시는 분들 지동시장 쭉 여러분들 사시는데 전국에 전국 거 다 나옵니다. 포항 보세요. 포항 죽도시장 한 근에 제일 좋은 거 만 팔천 원. 어? 이렇게 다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전국 어, 어느 시장 거든지 다 볼 수가 있어요. 아, 지금 어, 서울의 경동시장은 얼마고, 어, 인천의 현대시장은 얼마고, 대구 칠성시장은 얼마고, 이 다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저기 다니지 않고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채소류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채소를 우리가 건고추만 봤잖아요. 건고추 말고 풋고추도 나오는데 풋고추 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 자, 채소류가 어디 고추밖에 없습니까? 여러분들 조금 있으면 이제 김장배추 시절 되면 이 배추 이런 거 눌러버리면은 어, 보고 싶으면 여름, 여름 고냉지, 지금은 아예 갈 것이 안 나오잖아요. 여름 고냉지 조회하기 이렇게 누르면 또 이렇게 쫙 나옵니다. 자, 여기는 단위가 한 포기입니다. 배추 한 포기, 여름 고냉지. 자, 경동시장은 한 포기에 구천육백육십 원. 자, 부산의 부전시장은 칠천오백 원. 대구 칠성시장 칠천오백 원. 뭐 이렇게 여기도 쭉 보시면 여러분들 다 나옵니다. 배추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여기 보세요. 양배추, 브로콜리, 상추, 시금치, 수박, 참외 뭐 다 나옵니다. 호박, 딸기, 무, 당근. 여러분들 어, 필요하신 대로 보, 보시면 돼요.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특용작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땅콩, 느타리버섯, 팽이버섯, 호두, 아몬드 뭐 이런 거, 이런 것까지 다 나옵니다. 자, 과일류. 나는 과일이 궁금하다. 요즘에는 복숭아가 많이 나오잖아요. 복숭아 한번 어, 백도가 얼마냐 한번 조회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는 어, 열 개 단위로 팝니다. 복숭아 백도 등급은 상품 열 개. 열 개에 평균, 평균가가 여기 나오죠. 하루 전에는 만 칠천육백구십육 원. 자, 서울 경동시장 만 이천사백 원. 자, 부산 부전시장 여기 보니까 만 오천 원. 대구 칠성시장 삼만 삼천삼백 원. 대구 칠성시장이 왜 이렇게 비쌌냐? 서울보다 더 비싸네요, 이거는. 자, 인천 현대시장은 만 오천 원. 이렇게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은 여기 다 찾아보시면 돼요, 여기. 어, 요새 보니까 시장에 보니까 감귤도 나와요, 감귤. 감귤이 아마 그 시설에 비닐하우스 걸 거예요. 이런 거 궁금하면 조회하기 눌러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밑에 보세요. 또, 또 쭉 나옵니다. 단위는, 어, 단위는 열 개, 감귤 열 개, 경동시장 팔천 원, 또 부산 부전시장 팔천 원, 대구 구천구백구십 원. 어, 대구는 고추는 사더만 이 과일값이 비싸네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농산물 유통센터, 어, 유통정보 들어가셔서 이 채소를 누르시고 여러분 이렇게 쭉 보시면 다 나옵니다. 건고추 이렇게 해가지고 어, 태양초, 양건, 뭐 이 햇산화건 이렇게 조회하기 눌러오면은 전국에 전국에 이렇게 다 나옵니다. 매일매일 업로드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파시는 분들이나 사시는 분들 여기저기 가지 말고 이거 활용하세요. 이렇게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